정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팔백팔십.
Sí, sabes que ya llevo un rato mirándote. Tengo que bailar contigo hoy. Vi que tu mirada ya estaba llamándome. Muéstrame el camino que yo voy. Tú, tú eres el imán y yo soy el metal. Me voy acercando y voy armando el plan. Solo con pasarlo se acelera el pulso.
잠시 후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Ya, ya me está gustando más de lo normal. Todos mis sentidos van pidiendo más. Esto hay que tomarlo sin ningún apuro. Despacito, quiero respirar tu cuello despacito. Deja que te diga cosas al oído, para que te acuerdes si no estás conmigo.
안녕하세요, 현주입니다.
Despacito, quiero desnudarte besos despacito. Firmo las paredes de tu laberinto, hacer de tu cuerpo todo un manuscrito. Oh, quiero ver bailar tu pelo, quiero ser tu ritmo, quiero la señal.
자, 오늘은 아 드디어 포항에 거의 다 도착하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 대표님의 민생탐방, 아, 포항 죽도시장, 아, 대, 대가리 털라고 처음 가보네요. 예. 여긴가? 자, 머리 털라고 처음 가봅니다. 죽도시장.
Despacito, quiero respirar tu cuello despacito. Deja que te diga cosas al oído, para que te acuerdes si no estás conmigo.
자, 오늘은 점검할 일이 좀 있어요. 아무래도 여기가 이찍들의 동네다 보니까 미리 좀 우리가 대표님 주변에 시장이나 이런데 아, 안전 문제도 있고 해서 아, 제가 밥도 안 먹어서 죽도시장에서 좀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일정을 소화하려고 해요. 예.
Tus lugares favoritos. Déjame sobrepasar tus zonas de peligro, hasta provocar tus gritos y que me des Te pedido despacito.
와, 여기만 막 빨간 막 그냥 지나가 버리네. 자, 오늘도 힘차게 이재명 대표님과 함께 멋진 세상으로 가봅시다. 자, 준비됐습니까? 자, 소리 질러 포항시장. 헤이! 빠라바라바바밤 빠바밤 빠바밤 빰빰빰. 아, 포항 이명박스럽네. 이명박 냄새 난다. 그래도 여기엔 또 우리 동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아, 우리가 포항을 무시하면 안 되겠죠. 자, 우리 대구나 포항이나 우리 동지들이 있기 때문에 포항도 우리가 아, 사랑하고 우리가 아, 같이 해야 될 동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어, 대표님이 또 이곳에 방문하시니까 또 좀 더 걱정스럽긴 해요, 다른 지역보다. 그래서 오늘 좀 방송 일찍 키고 일단 밥부터 먹고, 대표님이 세 시 일정이에요. 근데 제가 뭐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할 일도 없고 그래서 그냥 방송 좀 일찍 켰습니다. 자, 갑시다. 사랑을 하면서 멀어지는 고역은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 아, 솔직히 텐션 안 산다. 밥을 안 먹어서 억지로 신나는 척 하는 거예요. 예, 대표님 어제 표정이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작은 표정까지. 아, 솔직히 힘들고 배고파요. 운전 한 네 시간 했더니. 그렇다고 우중충하게 힘들다고 인상 쓸 수는 없잖아. 어. 그래서 억지로 텐션 살려봅시다. 하, let's go party! 이재명과 함께. 아, 근데 힘들다. 아씨. 아, 운전 네 시간 했더니. 아, 배도 고프고. 빨리 밥부터 처먹자. 아, 춤은 무슨 춤이냐. 헤이! 나는
이해가 안 돼. 그 방법조차 불만이라고 생각해. 사랑을 하고 또 멀어지는 그런 느낌까지 틀에 박혀 있는 거야. 꼭 모두 공감할 수 있는 얘기를 할 필요는 없는 거라 생각을 해. 저마다 감정은
자, 다 같이 가볼까요? 햇빛 눈이 부신 날에 이별의 밤 비 오는 날보다 더. 와, 이 버퍼 봐. 아니, 버퍼 너무 심한데? 아니, 길바닥에서 버퍼가 있네. 아니, 이거 왜 이래? 아니, 길바닥에서 버퍼가 있다고? 어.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자, 일단 여러분들 버퍼는 좀, 어, 좀 이해해 주세요. 운전 중이라 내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 힘내란. 됐어요? 다시 됐어요? 아, 아, 여기거든요? 여기 앞이.